그냥 다운될 수밖에 없고요. 누가 뭐 오지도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네.
그리고 누구 있어요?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똘입니다. 여러분 롤 하면서 니달리 기사분 만나보셨나요? 양민 학살자, 대리기사, 버스기사들은 주로 정글 포지션을 정말 많이 선택하는데요. 그만큼 전 라인에 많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현 LCK판도 마찬가지로 정글의 움직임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2023년도 LCK 1황, 젠지를 이끌어가는 피넛 한왕호 선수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우선은 정글 동선도 좀 갈릴 것으로 보이는데 혹시 마오카이가 뭐 약간 이런 주도권 활용해서 상대 블루 쪽 들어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예.
일단 여기도 싸움 계속 하고 있고.
네, 일단 네, 길게 좀 많이 들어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딜라인 계속해서 찔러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세주 입장에선 열받거든요. 마오가 지금 내 정글을 들어와?
약간 당황스럽죠. 이게 아니 나랑 싸우자는 건가?
네.
약간 이런 느낌인데 세주 입장, 예.
그래서 피넛도 한번 봐주고 그냥 빠지고요. <laughs>
그러니까 피넛 선수 입장에서는 bottom이 푸시를 잘 하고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니까 정글 위치 찾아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한다면 충분한 정보가 뭐 전달됐을 것으로 보이고요. 젠지 입장 한번 달려드는 든든.
네.
오우, 예.
좀 힘들어 보여도 귤 먹으면서
근데 마오카이가 좀 빠른 타이밍 왔거든요.
예, 그쵸?
바로 뛰어가지고 와, 바로
거의 다 왔는데요. 3렙.
전멸까지 쓰면서
미끄러지듯 와.
야.
세주의 위치 파악을 위해 적 블루 근처에서 교전을 한번 한 피넛은 와드를 한 후 윗정글로 향합니다. 이때 top에서 교전이 일어나자 피넛은 한치의 낭비 움직임도 없이 곧장 top으로 달렸으며 클템님의 해설처럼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퍼블을 따냅니다. 충분히 할 수 있는 평범한 갱킹으로 보여지나 사실은 세 가지 기술이 합쳐진 콤비네이션입니다. 첫째, 아래 정글에서 위치를 보여줘서 top에 안심을 준 점. 이 때문에 시간 계산을 하기가 힘들어졌습니다. 둘째, 실시간 빠른 맵리딩으로 top으로 직선 동선을 밟은 점. 셋째, 잭스의 시야를 정확히 고려하고 점멸과 W 스킬 거리를 정확히 가늠한 금빛 섬광 같은 갱킹. 이 세 번째가 진정한 피넛만의 특기이며 강점입니다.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상대편도 몰라서 마오카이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돌아요? 자, 클리어 뭔가 느낌 받아야 되거든요.
결국에 그러니까 기댈 수 있는 라인이 top밖에 없다 보니까 top에 일단 오기는 했는데 전멸 저지불가 전멸 있어요.
점멸 있어요. 예. 나구나 알아야 됩니다. 클리어. 그냥 넘어맞아. 들어가. 오!
오, 이거 다
클리어가 살았어요.
영재 선수가 못한 것은 절대 아니지만 피넛과 비슷한 상황이고 아쉬운 점이 보이는 플레이입니다. 차이점이 보이셨나요? 딱 이 시점에서 점멸과 W의 거리이므로 들어가줘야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으며 플래시도 아쉬운 거리에서 썼고 결국 한 타이밍 늦어버려서 크샨테는 플을 뺐으나 잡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이건 결단력의 차이입니다. 피넛의 경우는 상대가 비교적 하위권인 농심임에도 불구하고 상대의 빠른 반응을 고려해 망설임 없이 부시에서 나가자마자 플을 씁니다. 이것이 빠른 결단력이며 속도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플래시를 쓸까 말까 판단을 미리 끝내고 접근을 한 피넛.
반대로 영재는 각을 보고 플을 쓸지 말지 결정할 생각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 kill을 못했죠. 미리 결정했다면 10분 5초에 플 W로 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점멸각을 봤기 때문에 2초를 낭비하고 결국 플을 썼고 크샨테는 2초 동안 타워 쪽으로 접근할 수 있었고 그래서 살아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어떤가요? 피넛의 퍼블 ganking 아직도 평범해 보이시나요?
압박이 거세요.
그렇죠. 방금 콤보로 최대 3분의 2가 나갔어요.
또 세주아니 붙이면서 한번 과감하게 딜교.
예, 세전이 아직 오래. 이거 전면 뺐습니다.
뭐 나름의 성과를 낸 건 맞는데요.
오, 어디까지 가요, 초비?
예.
어디까지 가요, 초비?
아, 지금 위의 상황이 만만치 않아서 세주가 아래 계속 보이면 그만큼 위가 좀 힘들다는 얘긴데요, 이게.
예. 그렇죠.
예.
피에스타 막 조마조마합니다.
그렇죠.
과감하게 들어오군요, 초비가.
혹시 마오카이가 막 dive 들어올 수도 있다 보니까 ward도 막 설치하면서 체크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누가 거들어지면 그냥 죽겠습니다. 바로 저 미드는요.
일단 세주가 저거를 빨리 먹고
네, 그리고
예.
나가야 되는데,
트리스타나 내려오고 있어요.
거의 다 왔어요.
예,
테러스 불었어요. 여기 있다.
쫓아가면 이러면은
예.
그러면 앞점프 뛰어오는데요?
살기가 좀 어려워 보이는데, 예.
꺼놓고. 아.
아, 근데 피넛이 판단 속도가 진짜 빨라요.
세주가 bottom gank을 가서 렐의 플을 뽑은 뒤 시야에서 사라집니다. 아래 정글의 시야가 아예 없는 젠지. 피넛은 두 가지 가정을 하고 아래로 향합니다. 여기서 mid는 아지르가 방어적 포지션을 취하고 플도 있기 때문에 패스를 한 것입니다. 세주의 동선이 파악이 안되고 bottom에 dive 각이 나와서 bottom을 봐주고자 한 피넛은 아래로 향하고 mid를 선push한 초비도 함께 아래로 내려갑니다. 있어야 할 red가 보이지 않자 부시라고 판단한 피넛은 정확히 세주의 위치를 예상하고 묘목을 던집니다. 이번에도 역시 빠른 판단력으로 플 W를 사용합니다. 플 W가 아니었다면 절대 못 무는 각이었습니다. 세주 입장에서 보면 피넛의 시간은 다르게 흘러간다고 보일 정도로 무서운 속도입니다. 스킬을 활용해 knockback시킨 후 초비와 렐의 합류로 잡아내는 피넛. 피넛의 빠른 점멸 판단이 아니었다면 절대 잡지 못했을 장면입니다.
그러면서 2차 벌려놨고, 한번
그래도 밀고 들어가면서 정글 천천히 오고 있어요, 서로.
마오가, 예.
마오카이 먼저 대기하고 있고요. 아, 이거
네, 그래도 쫓아가서.
근데 딜교 자체는
네.
근데 이게
잘했는데 이 다음에
또.
진짜 농심 레드포스 뚜껑 열리겠는데요.
네.
마오카이가 한 발 앞섰던 것도 맞지만 피넛만의 특이한 룬 선택인 마공점으로 ganking의 속도감을 줘서 상대의 예상을 딱 점멸거리만큼 앞서고 또 이득을 취합니다. 보통 마오카이는 마공점을 들지 않습니다. 대부분 드는 보조룬은 이런 종류인데 피넛은 마공점을 이용해 ganking의 속도감을 가해줬습니다.
이게 진짜 LCK 1황 팀의 힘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상대가 어디로 찌를지를 알고 있었고,
이미 너무 두들겨 맞고 시작했고 갱플이 성장을 잘해가지고
예.
그리고 계속 mid 주도권이 있던 초비가 먼저 합류를 하다 보니까 이런 데에서도 결국 잡힐 수밖에 없어요.
버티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러브샷이라도 떠야 되는데.
한 명이라도 데려는 가야 되는데요. 말씀처럼.
영상 내에선 찾을 수가 없지만 이 시점에서 핑크 와드를 설치하고 저 자리에 위치한 그 점이야말로 피넛 선수의 진정한 실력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 맵 리딩과 설계로 저 위치를 선점한 피넛의 승리입니다. 저 상황이라면 브론즈인 저희 아들에게 맡겨도 든든 선수를 잡아낼 수 있을 겁니다. 협곡의 설계자 마법사 피넛.
예.
버티지 못합니다.
그냥 다운될 수밖에 없고요. 누가 뭐 오지도 않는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네.
그리고 누구 있어요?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예.
대단해 받고 예, 딜라이트?
진짜 난리 나네요.
와.
네. 이게 또 엄청 강한 옵저버의 특이잖아요.
네.
화면의 작은 라이브 창을 집중하던 클템이 피넛 선수의 설계를 캐치합니다. 라인을 정리하고 집턴을 잡으려 했던 페이즈를 데리고 렌즈를 돌리며 깜짝 쇼를 설계한 피넛. 말이 필요없는 협곡의 설계자 재간둥이 피넛입니다.
그리고 여기 네.
그리고 누구 있어요?
도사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금
대단해 받고 예, 딜라이트?
다음은 bottom 2차 다이브 설계입니다.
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고 이쪽 뒤로 묶였어요.
토스가 점멸 뽑았고 계속 때리.
어이구, 아, 피넛이 아, 뒤틀린.
피넛과 초비의 궁극기 합작품이며 사실상 전 라인을 터뜨려 이미 만골 차이가 나는 게임이 터진 상황이죠.
아무것도 없어. 가보자. 천천히. 한턴 빼고 살아.
끝낼 생각도 해보자.
타워 먼저 가. 라인 먼저, 라인 먼저.
밀려 볼 사람.
나요. 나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 지금.
나 이거 뒤에 top 쓰자. 끝낼 생각하자.
꿀떠발 박을게. 나오면.
세주 노플이야. 나 진짜 죽고 싶지 않아.
렉스 반경 없는데. 그냥 킬 주세요.
나 오늘도 2kill이야. 잠깐만.
킬 줘. 네. 기훈이 형 킬 줘, 기훈이 형.
아, 나 넥서스 막타 칠게 그냥.
킬 줄게, 킬 줄게.
내가 쳐볼게 한번.
아, 나이스.
넥서스 막타. 그거 한번 내가 가져갔다. 아무도 못 가져갔네.
T1의 메인 오더가 페이커이듯이 젠지의 메인 오더 담당은 피넛입니다. 피넛의 매서운 맵 리딩과 동선 설계라면 이번 월즈의 우승도 한번 기대해볼만 합니다. 젠지 화이팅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